음식 편하게 사정없이 잘라주는 마법 같은 용기들에서부터 손으로는 안 지워지는데 세제로는 지워지는 해리포터 뺨 싸다고 갈길 것 같은 펜까지 냉장고에 필요한 꿀템들 알배기 간장게장 마냥 리뷰에 꽉 눌러 담았다. 냉장고란 세계 자체가 살림러들에게는 또 하나의 월드라고 볼 정도로 정말 다양한 용품들이 필요한 영역이다. 한마디로 다양한 꿀템들을 통해 삶의 질을 끌어올릴 수 있는 영역이라는 의미지. 냉장고는 부탁하면 안 된다. 이 녀석은 템빨로 조져서 길들여야 하는 녀석이다. 이를 위해 각종 꿀템과 나같은 프로기찬러들 및 자취생들을 위한 비장의 아이템들까지 야무지게 리뷰에 담았으니 궁금하다면 끝까지 보자. 쌔바닥 길게 놀릴 필요 있어? 바로 본론 들어가자. 자, 냉장고 꿀템 리뷰 출발! 냉장고 꿀템 김치 자르미. 반도인 붉은 피의 부활은 바로 이 김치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냉장고에서 김치는 필수적인 음식이다. 다만 문제는 김장김치를 받거나 키로째 구매했을 때 이 김치가 포기채 온다는 거다. 리얼 그지 같은 상황은 바로 이 포기김치를 자를 때 펼쳐진다. 일단 도마 위에 올려놓을 때부터 흥건해지는 이 국물이 환장 모먼트인데 몇 번 자르려고 칼로 누르면 도마 밖으로 진격하시는 김치 국물 덕분에 한번 자르고 나면 싱크대는 시뻘건 헬 게이트가 제대로 펼쳐진다. 디아블로4 살 필요가 없다. 여기가 지옥 전장이다. 도마랑 칼 설거지할 때 빡치는 건 덤이다. 그래서 우리 프로기차니스트들의 비기, 반찬통에 김치 넣고 가위로 자르기를 시전해보지만 이거 문제는 꼭 바닥 끝까지 안 잘린다는 거다. 그래서 김치 먹다 보면 이 꼬다리와 한 몸이 된 기다란 김치들이 남게 되는데 이거 가위 가져오기 귀찮아서 젓가락으로 잘라보겠다고 영혼의 똥꼬쇼를 벌이기 십상이다. 바로 이럴 때 유용한 게 이 김치 자름이다. 이게 있으면 도마 꺼내거나 국물로 바닥이 더럽혀질 일이 없다. 척하고 포기를 김치 자르미에 넣은 후 혁명 마렵게 생긴 이 단두대 날 같은 칼로 상자에 세팅된 홈에 끼워 눌러주기만 하면 김치가 딱 적당한 크기로 시원하게 잘린다. 아, 이건 라부아지에도 못 참지. 이 김치 자르미 자체가 반찬통과 동일한 구조라 밀폐가 가능해 이렇게 자른 후 뚜껑 닫아서 냉장고에 바로 보관할 수 있어 필요할 때 꺼내 먹으면 된다. 물론 자른 후 이 칼을 닦긴 해야 해서 설거지가 영은 아니지만 이 날만 간단하게 씻어주면 돼서 설거지거리도 상당히 준다. 게다가 상자 뚜껑에 이 칼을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어 필요할 때 서랍 뒤져가며 칼 찾을 필요 없이 바로바로 사용 가능하게 해준다. 매번 포기김치 자르는 거 귀찮고 힘들었다면 K길로틴 김치 자르미를 사용해보자. 냉장고 꿀템 모나미 키친 마커. 냉장고 안에 반찬들의 경우 보통 반찬통에 담겨있어 이게 언제 만들어졌는지 유통기간은 언제인지 등을 알기가 힘들다. 특히 개인적으로 계란, 나 같은 경우 계란을 먹기 편리하게 이런 전용 용기에다 옮겨 보관한다. 이러면 보관함 자체가 경사져 있어 앞 계란을 꺼내면 자동으로 앞으로 계란이 이동하며 정리가 돼서 편리하다. 바닥도 잘 안 깨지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다. 말이 좀 샜는데 이럴 때 문제가 계란은 포장에 유통기한이 써져 있는데 이 개별 계란에는 판정일만 적혀있어 따로 담았을 때 언제까지 먹어도 되는지 직관적으로 알기가 어렵다는 점이었다. 물론 이런 불편함을 알고 있어서인지 이 계란 보관함에 잔여일 30일을 표시할 수 있게 해놨는데 이거 매일 손으로 누가 옮기고 앉아있냐고. 이럴 때 바로 이 키친 마커가 유용하다. 반찬통에 바로 이 펜으로 유통기한이나 보관일을 적어놓으면 편하다. 아니 귀곰아, 그냥 매직 가지고 어디서 약을 팔어 라고 할텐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 펜이 매직처럼 적으면 손으로 문질러도 안 지워지는데 세제와 닿으면 너무나도 깔끔하게 지워진다는 특성을 지녔다는 거다. 유성 매직과 비교해보면 그 결과 차이를 알 수 있다. 와, 겁나 신기하네. 게다가 이거 쓰자마자 바로 건조되어서 물기에 노출되기 쉬운 냉장고에서 쓰기도 번지지 않아 편리하다. 냉동실에 밀폐용기 넣으면 얼음이 끼어서 내부 음식 알아보기 힘든데 키친마카로 적어놓으면 굳이 꺼내서 뚜껑 열어서 확인할 필요가 없어서 편리하다. 가장 활용도가 높은 건 역시나 정확하게 신선도를 체크해야 할 이유식 관련해서일 것 같은데 이유식 미리 냉동실이나 냉장고에 쟁여놨을 때 마커를 통해 만든 날짜와 유통기한 등을 확인할 수 있어 개꿀템이다. 다만 식세기를 돌렸을 때는 지워지기는 하지만 손설거지만큼 완벽히 지워지지는 않고 약간의 흔적이 남는 단점이 있다. 세제와 물리력의 차이 때문이지 않을까 싶다. 냉장고 꿀템 튜브 쌈장. 고기 먹을 때 쌈장은 필수 아니겠어? 근데 이거 먹을 때 정말 너무나 귀찮다. 한 끼 고기를 먹기 위해 쌈장에서 그릇으로 옮겨 담으려고 숟가락으로 푸면 이 숟가락에 쌈장이 너무나 많이 묻는데 이거 떼어내려고 암만 그릇에 탁탁 털어봐도 뭔 본드 붙인 것 마냥 붙어있다. 엔간하면 비기 숟가락 입으로 쭉 빨기로 설거지거리 더 안 만들고 그냥 밥 먹을 때 쓰겠는데 쌈장은 그 양과 비주얼상 이게 불가능하다. 게다가 너무 많이 퍼서 남는 거 반은 버리는 게 디폴트인 쌈장이라 아까워서 매번 조금 푸는데 이러면 꼭 고기 먹다 모자른데 이러면 다시 퍼야 하기 때문에 설거지거리 더 안 만들려고 기존에 펐던 숟가락 그릇에 올려놓고 대기해놓기 마련이다. 근데 이거 쌈장 먹다가 모자르면 다시 푸는 거 귀찮아서 숟가락에 묻어있던 쌈장을 고기에 찍어 먹게 되는데 이러면 숟가락에 기름 묻어있어서 이걸로 쌈장 다시 푸는 순간 쌈장통 기름 범벅되는 거 플러스 등짝까지 낭낭하게 서비스로 처맞게 된다. 이럴 때 편리한 게 바로 풀무원 튜브 쌈장이다. 숟가락으로 푸고 자시고 할 것 없이 그냥 케첩 마냥 쭉 짜면 되는 튜브형이다. 담는 것부터가 겁나 편리한데 조금 짜고 나서 모자르면 그때그때 편리하게 조금씩 더 추가할 수 있어 낭비 없이 경제적으로 사용 가능하다. 상자형 쌈장 딸 때 그 뚜껑 비닐에 잔뜩 묻은 거 요플레처럼 핥을 수도 없어서 버릴 때 아까운데 이건 그럴 필요도 전혀 없다. 게다가 거꾸로 보관하기 때문에 보관하면서 쌈장이 입구 쪽으로 자연스럽게 내려와 탁탁 털 필요 없이 바로바로 끝까지 남김없이 짜지는 것도 좋았다. 다만 단점이 맛은 주관적이라고 하지만 기존 상자형 쌈장 대비 뭐랄까 좀 미묘하게 아쉽다. 이게 딱 좋은 비유 대상이 바로 비빔면이다. 아류 비빔면들 종류도 많고 맛도 먹을만하지만 원조 갓도 비빔면 대비해선 채워지지 않는 그 약간의 아쉬움.
뭔지 알지? 딱 그 정도 차이랄까? 하지만 난 귀찮은 게 더 싫어서 이 제품 애용하고 있다. 냉장고 꿀템 글래드 매직랩. 내 냉장고 인생은 글래드 매직랩을 알기 전과 후로 나뉜다. 그만큼 이 제품은 정말 랩계의 GOAT다. 뭔데 이리 호들갑 떠냐고 할 수 있는데 진심 이 접착력이 기존 랩과는 차원이 다르다. 일반 랩으로 음식 남은 거 밀봉하려면 조금으로는 잘 안 붙어서 한 바퀴 돌리고 생쇼를 해야 좀 밀봉될까 싶은데 이러면 진심 이거 랩 돌리다 지친다. 근데 이 글래드 매직랩의 경우 특유의 미친 접착력으로 적은 접촉면만 있어도 빨판이라도 달려있는지 착 달라붙는데 그릇에 굴곡이 있는 난이도 높은 용기도 깔끔하게 붙여준대. 덕분에 거의 뭐 포장을 해야 했던 일반 랩 대비 윗부분 덮을 정도로만 잘라서 붙여줘도 정말 단단하게 밀봉이 된다. 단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이런 커피 남았을 때 밀봉인데 위에 한번 붙여주면 거꾸로 들어도 흐르지 않을 정도의 미친 접착력이다. 랩으로 둘러칠 거 적은 양으로 해결 가능하니 훨씬 경제적이다. 이거 한번 맞들리면 글래드 못 끊는다. 다만 이거 일반적인 랩 대비 자비 없는 가격이 좀 단점이긴 하다. 번외 꿀템들, 그 외 그냥 넘어가긴 살짝 아쉬운 잡다한 냉장고 꿀템들도 함께 소개하고자 한다. 먼저 이 LEC 우유 자물쇠다. 이게 우유팩을 따서 사용하다 보면 완벽한 밀봉이 안 되다 보니 이 우유의 냉장고 냄새가 좀 배서 먹을 때 좀 빡칠 때가 많다. 그럴 때 이 LEC 우유 자물쇠를 사용하면 편리하다. 이렇게 열린 우유팩에 입구 여는 방향 반대쪽에 끼워 넣고 우유를 마신 후 슬라이드식 클립을 앞으로 밀면 입구를 강력하게 밀봉해줘 냄새를 차단해준다. 이거 슬라이드 방식이라 붙였다 뗐다 할 필요 없이 사용할 때마다 밀기만 하면 돼서 편리하다. 버터 자주 쓰는 사람들에게 편리한 아이템도 있는데 바로 이 아케보노 버터 케이스다. 보통 버터 사면 무슨 벽돌 마냥 거대한 450g 사이즈로 판다. 제발 작게 팔아줬으면 좋겠는데 제조사들은 들을 생각이 없는 건지 정말 자비 없는 크기로 판매 중이라 유사시 무기로도 사용 가능할 정도다. 이러면 사용할 때마다 정말 불편한데 아침 토스트에 발라 먹을 때가 특히 적당량 매번 자르는 거 힘든 건 둘째치고 개귀찮아서 사용했던 칼로 계속 쓰면 버터에 빵 부스러기 묻고 뭐 난리 버거지가 난다. 이럴 때 이 버터 케이스를 사용하면 개꿀이다. 이 케이스 위에 와이어를 넣고 버터를 올려놓은 후 뚜껑으로 누르면 딱 좋은 크기로 소분되어 잘리는 매직 매직 매직. 그래서 베이킹할 때나 버터 필요할 때 하나씩 뽑았으면 돼서 넘나 편리하다. 바로 여기에 뚜껑 닫고 냉장고에 넣으면 돼서 보관까지 깔끔하게 한 번에 처리 가능하다. 근데 이 제품 개인적으로 버터보다 스팸 자를 때도 유용하게 사용했다. 자취러들의 은총 디폴트템 중 하나인 이 스팸. 근데 이거 자르는 게 진짜 번거롭다. 이거 하나 먹는다고 도마를 사용해서 설거지거리를 늘리는 것은 프로기찬러에게는 수치다. 까고 난 후 캔에 있는 상태에서 칼로 잘라 소분해서 설거지거리를 줄이는 이것이 자취러의 귀찮음을 멸하는 칼날, 줄여서 귀멸의 칼날 신공이다. 근데 이렇게 하면 삐뚤빼뚤 잘려서 모양 개차반나기 십상인데다 끝까지 안 잘려서 스팸 조각끼리 붙고 뭐 난리다. 이 제품의 경우 와이어가 450g, 200g 두 종류인데 바로 이 200g 와이어를 사용해 스팸을 잘라주면 딱 굽기 좋은 크기와 두께로 환상적으로 소분해준다. 이거 구워서 햇반 위에 올려놓으면 이게 밥도둑이자 자치러 홍콩 익스프레스 티켓이다. 게다가 보통 스팸 한 통 다 먹기엔 양이 많아서 남기는데 이렇게 잘리면 적당한 양을 빼서 요리하기도 좋고 남은 양은 뚜껑 덮어서 보관하면 스팸이 말라 비틀어지는 현상도 좀 막아준다. 여기에 키친마카로 개봉일까지 적어주면 금상첨화다. 다만 이거 뚜껑이 밀폐용기같이 꽉 물리는 형태가 아니라 결착력이 좀 아쉬운 게 단점이다. 이거 그냥 뚜껑만 들릴 정도로 헐겁다. 그리고 이 와이어가 얇아서 수세미질하다 손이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결론평, 생활 필수템이지만 사용 방법에 따라 난이도가 급격히 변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냉장고다. 상대적으로 비싸지 않은 수준의 아이템만으로 삶의 질을 올려줄 수 있는 영역인데 와이낫? 매일같이 사용하는 영역인 만큼 각종 꿀템을 통해 사용 난이도 부셔보자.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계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